진땀 빼는 발렌타인.
어? 여보, 뭐 안 좋아할 거 없어?
뭐요? 잘 안 들려요.
어? 있잖아, 초콜릿.
아까 뭐라 그랬어요?
아니, 이제 됐어. <laughs>
이쪽으로 좀 와봐요. 잠깐만.
어? 아우, 왜 그래?
여보, 이 접시 위에 있던 초콜릿.
초콜릿 아주 맛있던데.
담비가 내일 발렌타인이라고 사온 초콜릿이란 말이에요.
뭐? 발렌타인이라니 누구한테?
그야, 당신 아니면 영웅이겠죠.
저 녀석들 재운 다음 내가 똑같은 걸로 사다 놔야지 뭐. 슈퍼에 가면 있을 텐데.
아빠!
뭐 하는 거야? 담비 초콜릿 있죠?
<laughs> 그럼.
아, 영웅이 초콜릿 먹을래? 안 돼!
발렌타인데이 때 준대.
아빠! 먹으면 안 돼!
아! 아빠가 그걸 왜 먹냐?
됐다.
살짝 사갖고 올게.
또 오줌 마려? 어?
초코.
담비야!
초코, 초코.
와!
초코.
와!
뭐야?
나이스.
큰일 날 뻔했네.
초코 없어. 초코 없어!
미안, 담비야! 예, 담비야, 너 발렌타인이 뭔지나 알고 있니? 어?
어허, 내가 가르쳐줬어요. 여자애가 좋아하는 남자애한테 초콜릿 주는 날이라고요. 자, 담비도 좋아하는 사람한테 줬으니까 됐잖아, 응?
담비 좋아해. 담비가 초코야. 담비가 직접 초코야.
그렇게 아빠가 좋니? 맨날 아빠 싫어, 아빠 싫어 그러면서. 사실은 역시 아빠가 제일 좋지. 아빠랑 초콜릿 사러 가자. 어? 없네.
아빠!
어?
이거 사줘.
그거 사러 온 거 아니잖아.
이거 사줘.
완전히 걸렸구만. 아, 저기 이런 초콜릿 없어요?
죄송합니다. 다 팔렸는데요.
이거 살래.
이거랑 다른 건데 괜찮아?
응.
그래, 됐다.
그것도 살 거야.
뭐? 아깐 됐다고 했잖아.
그것도 살래.
어? 이거 정말 큰일 났네. 아무데도 안 팔잖아. 어? 담비야, 만약 여기 없으면 그냥 가자. 아니, 있다! 찾았다, 담비야.
집이야? 아, 초코! 있다! 이거 똑같은 거야?
응. 자, 아빠, 아.
새끼, 새끼! 나 주려고 초콜릿 사왔으니까 먹어.
재키?
담비야, 그거 재키 주려고 그런 거야?
응,
담비야! 재키는 초콜릿 같은 거 안 먹어요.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담비야,
아, 이놈! 안 그러면 간지럽힌다, 너! 예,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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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짠!